예, 예, 오늘은 우리 그 교회력에, 교회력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소위 이 마지막 공생애의 절정에 이르는 예, 구속성취의 마지막 한 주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날 우리 교회력에서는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최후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게 되는데, 그때 수많은 사람들, 어린이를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겉옷을 벗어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그리로 지나가게 하시고, 또 어떤 이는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이 환호하면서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이렇게 외치면서 환호성을 지르게 됩니다. 아, 소위 그때는 이 본능적으로 그 순간만큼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예루살렘 입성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영접한 것이죠. 그러나 이 그리스도께서는 마침내 이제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이제 붙잡히시고 모든 고난과 치욕을 다 당하시고, 어, 그 다음에는 저 십자가에 달려 이제 죽으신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그러므로 이 그리스도의 그 죽음, 그의 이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또 동일하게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 만분지일이라도 그 고난에 참여하는 그런 이 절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 Participate in Christ's sufferings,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주보 순서지의 세 가지를 본문을 통해서 요약해 발췌해 놨는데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함, 죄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지 아니함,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음. 네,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요약해 놨습니다. 이 베드로 사도는 이 말하자면 어, 일 세기, 그러니까 주후 일 세기 소위 기독교에 대박해가 있던 시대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환난과 핍박을 당하여 흩어진 소위 유대인 이 디아스포라들을 향하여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겪어야 할 고난을 부끄러워하지도 말고 어, 오히려 이 즐거워하라고 격려합니다.
동시에 그는 이 흩어진 디아스포라들에게 그들이 당하는 박해를 단순히 악한 세상 때문에 당하는 것으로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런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연단하고 동일하게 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참여하게 하는 하나님의 섭리적 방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그랬습니다. 이 불시험, 불시험이라는 건 이 불 속에서 금속이 재련되는 것처럼 우리 성도의 신앙과 성장 그리고 성숙을 위해서, 아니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극심한 고난을 이 불시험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너희를 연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니, 즉 성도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소위 약한 자에게 처해 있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지배하는, 한시적으로 지배하는 이 세상이기 때문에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신앙적 고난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살아있는 물고기는 에, 거센 물결을 거슬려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죽은 물고기는 그저 두둥실 떠내려가지만 살아있는 고기는 그 거센 이 시련의 물, 물결을 헤치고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이 말하자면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지극히 이 고난이 상존해 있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시험이나 고난이 닥쳐올 때 왜 하필 나인가? 나는 절대 이런 고난을 받을 위치와 환경에 있지 않는데 하면서 의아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이 고난과 연단은 어떻게 보면 이 우리의 정화를 위한 하나님의 선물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난과 시험, 역경과 질병 가운데서라도 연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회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우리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인데 어, 엄청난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그 고난에 관한 유명한 두 구절이 생각납니다. 첫째는 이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는 이 고난 당하기 전에는 너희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그랬고요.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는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어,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율례, 즉 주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치 않는 고난을 여러분들이 당했다고 하면 나는 도대체 절대 이런 일을 당할 사람이 아닌데 왜 당할까? 그렇게 의심하지도 말고 의아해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도에게 있어서 이 고난은 연단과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나를 만드시려고, 아니 겸, 교만한 나를 겸손하게 하시려고 하신 하나님의 섭리임으로 오히려 그 고난의 절기 가운데 연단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기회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은 우선 오늘 본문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치욕이라고 하는 건 수치와 모욕을 아울러 이런 말씀인데요. 고난당한다는 거 말은 쉽지만 힘들고 그야말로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당한 것이라면 그것은 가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십사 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십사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예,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복 있는 자로다로 번역된 마카리오이라고 하는 헬라 말은 현재와 미래에 받게 되는 그런 엄청난 복을 포함하고 있는데, 뭐 구체적으로 그 복이 무엇인지를 의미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표현이 당시 네로 황제의 기독교 핍박, 탄압 밑에서 혹심하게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를 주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비록 지금 현재로서는 그 고난이 견디, 견디기 힘들고 괴롭겠지만 이로 인해서 장차 그들에게 받게 될 영광의 복을 생각한다면 기쁨으로 지금의 환난과 고난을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신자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과 장차 그 하나님 앞에 가서 받게 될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위 세 발의 피, 조족지혈이란 말, 아주 작은 것. 그러므로 고난당할 때 원망하지 말고, 고난당할 때 왜 하필 내게 이런 일이 닥쳤을까, 그런 의심이나 의아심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섭리로 믿고 그 가운데서 연단을 잘 받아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계기로 삼는다면 우리 성도에게 이 고난이 큰 유익이 되고 기쁨으로 그것을 넉넉하게 감당하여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십육 절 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육 절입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리스도 이름으로 고난받는 것은 성도로서 고난받는 것인데, 베드로 사도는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환경과 사건 속에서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이제 붙들려 갔을 때 사실 예수님과 최후에 같이 겟세마네 동산에 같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붙들려 갔을 때 이제 이 그 로마 군병이나 한 여종이 너도 그 같은 패당이라고 얘기했을 때 부인합니다. 마지막 한 연약한 여종의 얘기에 대해서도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면서 저주하고 맹세하면서까지 예수를 모른다고 딱 잡아떼는 거예요. 그야말로 어, 수치스러운 일 아니었겠습니까? 적어도 열두 제자 가운데 그래도 나이도 제일 많은 것 같고 어, 수제자라고 하는 사람이 삼 년 동안 그를 따라다니면서 많은 메시아적 표적과 기적을 체험하고 또 용감하게 신앙도 고백한 인물이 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후에 그는 그것을 아마 상상하면서 성령의 감동함으로 이 일 세기의 기독교 핍박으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흩어진 유대인들을 향하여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그리스도인으로 고난당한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고 자신의 실패담을 들어 성도들을 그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의 여덟 가지 복 가운데 마지막 여덟 번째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에 계심이라. 십사 절 그랬죠. 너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성령은 항상 주님을 위해서 이 고난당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정말 믿음으로 어, 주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당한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어, 정말 이 사사로운 일을 뒤로하고 오지의 선교사로 투신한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 어, 이들은 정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주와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이 고통을 이 감내할 각오를 가지고 이렇게 용단을 내렸는데 그들 위에 하나님의 성령이 아주 충만하게 임하신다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인 안에 내주하는 성령께서는 성도로 하여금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평강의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치욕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란 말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정말 이 복음을 전하는 일, 우리가 전도하는 건 상당히 부담스러워합니다. 부끄러워하고 부담스러워하고, 어, 그런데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에, 그저 주님의 명령을 따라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걸 증거하다 뺨을 맞는 경우도 있고 침뱉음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욕을 얻는, 얻어먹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치욕을 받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마땅한 고난이란 말, 그 고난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죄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지 말 것. Do not suffer for sins. 여러 가지 죄 때문에 당연히 고난이 올 수 있는데 의를 행하다가 고난당하는 것은 가치 있는 일이지만 죄를 짓고 그 결과로 고난당하는 것은 피하라는 거예요. 십오 절 보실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그랬죠. 이 살인이나 도둑질 같은 그런 극한 범죄들 짓고 뭐 감옥에 간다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가려지겠란 말. 또 여러 가지 악행, 여기 특별히 언급하고 있는 뭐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 그것 때문에 고난받지 말라는 거예요. 남의 일을 간섭한다는 건 이 자신과 관계되지 않는 일에 쓸데없이 참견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보통 술집에서 이런 소동이 벌어져요. 여러분들은 술을 안 드시기 때문에 잘 모르실 거예요. 또 친척들 가운데도 한 잔씩 걸치면 싸움이 많이 일어나는데, 아무튼 이 자기와 상관없이 쓸데없이 끼어드는 거, 그래서 고통당하지 말라는 거. 솔로몬은 성령의 감동함으로 잠언 이십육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교훈합니다. 길로 지나다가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리라. 여러분, 개의 귀를 잡으면 어떻게 되나요? 영락없이 물리지요. 이와 같이 쓸데없이 자신과 관계된 것들에 대해서 참견하는 것, 그것 때문에 고난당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고난이 다 유익하고 권장할 만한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 골로새 일 장 이십사 절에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우겠다고 그렇게 선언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란 뭐 예수님이 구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고난을 이 백 퍼센트 다 발휘하지 당하지 않았다는 뜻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란 예수를 구주로 믿는 이 성도들이 이제 말하자면 복음을 전할, 전하다가 당하는 고난, 어, 그 다음에는 믿는 일을 하다가 당하는 고난, 아니 정말 교회를 세워나가다가 당하는 그런 고난, 이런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우겠다는 거 있지. 한마디로 말하면 믿는 일 하다가 천당 가겠다. 그런 이 거룩한 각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베드로 사도는 <clears throat> 여기 사 장 위에도 앞에 이 장과 삼 장에 이 말하자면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겠냐고 이렇게 반문합니다. 거기 앞에 넘어가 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여기는 이 세 가지 고난이 등장하는데, 첫째는 부당하게 받는 고난, 두 번째는 이 죄 때문에 받는 고난, 마지막 세 번째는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입니다. 부당하게 대우받는 그런 고난이라든지 선을 행함으로 당하는 그 고난은 유익이 있지만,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별 칭찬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일 하다 보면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당할, 당할 수도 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잘 참으면 우리 신앙에 유익이 되고요. 더 적극적으로는 선을 행함으로 어, 고난을 받고 참으면 그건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겠지요. 그런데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겠냐. 예수 믿는 사람이 죄 짓고 감옥에 들어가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가려지겠는가. 예. 그러므로 죄로 말미암아 당하는 그런 고난은 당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는 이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으라는 거. 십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베드로전서 제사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 성도가 필연적으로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 고난에 대한 바른 인식과 태도를 권면하는 결론 부분입니다. 아까 우리 읽었습니다만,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는 성도들은 그래서 고난 중에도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생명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자신의 노력으로만 그것에서 벗어나려고 하거나 자기에게 고난을 주는 그 박해자들에게 앙갚음을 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는 옳지 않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가운데 미쁘신, 즉 신실하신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부탁해야 된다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최후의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의 메시지를 말씀하시는데 그 마지막 그 일곱 번째 이 메시지는 그거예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마지막 숨을 거두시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영혼을 부탁한다면 얼마나 안전하고 또 얼마나 완벽한 보호가 있겠냐는 말. 성도가 자신의 영혼을 부탁할 하나님을 오늘 본문에는 미쁘신 창조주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옛날 성경은 이 조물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쁘신 창조주, 그걸 조물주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그건 바로 이 조물주라는 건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지칭합니다. 그런 분에게 자신을 내어 맡기는 것은 완벽한 해결과 보호가 약속되는 것임에 틀림없단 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 맡기기는커녕 혼자 고민하고 괴로워하면서 자신의 힘만으로 모든 걸 처리하고 애쓰는 것은 그 불신앙적 자세입니다. 우리는 환난이나 고난이나 그 어떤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분을 그분께 의탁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성도가 고난이 없거나 인생에 고달프지 않으면 하나님을 잘 의지하지 않는다는 말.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극심한 고난, 질병, 역경, 실패 이런 걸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의탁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신호지요. 대개 사람들이 이 죄를 짓는 것은 시간의 여유가 많고 그 다음에는 이 평안할 때란 말, 좀 속된 말로 말한다면, 표현한다면 뭐 등 따습고 배부를 때 죄를 짓는 거지, 정말 고달프고 힘들 때 그렇게 죄 짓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고달프고 힘들어, 힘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본능적으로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이 고달픔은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 아니 정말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내 인생의 이 고난과 고달픔, 질병과 역경 가운데 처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곧 살아계신 하나님, 신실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의탁해야 할 그런 순간인 줄 알고 하나님을 늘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 많은 고통을 당했죠. 심지어는 그 어, 르비딤인가요? 어, 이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한 그런 경험도 했단 말이에요. 후에 고린도교에 보낸 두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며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내 인생에 정말 극심한 고난과 고통이 찾아오거들랑 이것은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인생을 의탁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섭리란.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우리 찬송도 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에요. 많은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천을 향해서 이렇게 비아냥합니다. 예수 믿는 것들은 의지가 박약해가지고 맨 죄만 짓고 회개한다고 그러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을 의지할 바에는 차라리 내 주먹을 믿어라 이렇게 비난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참 남자답고 굳센 인간 같지만 가장 교만하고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이 독립적인 존재로 창조된 게 아니고 의존적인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놨단 말.
역설적으로 말한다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독립선언은 곧 교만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서운 행위인 것입니다. 교만한 행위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살게 해놨기 때문에 이 땅에 정말 우리가 고난당하는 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당연한 것으로 알고, 그는 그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그런 중요한 훈련 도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왜 고난을 피해갈 수 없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다 행하는 그대로 행한다면 고난이 있을 수 없겠지요? 그러나 이제 예수를 믿고 말이죠, 우상을 섬기는 것을 끊고 주일날 뭐 대잔치가 있지만 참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러면 자기들과의 동질성을 파괴할 때 영락없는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또 세상에 행한 일에 항상 옳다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옳지 않은 건 옳지 않다고 말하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올 수 있겠죠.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한시적으로 통치하고 있는 악한 세상인데, 그러므로 우리 성도가 고난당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이라는 것. 그러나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와 교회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 이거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고난에 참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그 성숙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예수님의 구속 성취를 위한 마지막 한 주간, 이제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그 첫날 이 종려 주일에 사랑하는 성도들 이 시간 함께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또 일부는 온라인으로 함께 이 비대면으로 함께 예배에 동참하게 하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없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저 형식적인 고난의 절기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또 그리스도의 고난에 만분질이라도 참여하고자 하는 심령의 거룩한 결단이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인하여 치욕을 받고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것, 이것이 선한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고 했사오니 살인하거나 도둑질하거나 악행이나 이 남의 일에 간섭하는 것들로 인해서 고난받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아니하고 이제는 주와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 몸소 고난을 자처하여 이 성숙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즙을 통한 성찬의식을 거행하고자 하오니 우리의 허물과 모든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정결하고 깨끗한 심령 가운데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이 거룩한 성찬의식에 참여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